안녕하십니까? 삶의 깊이를 더하는 지혜와 통찰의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평범함의 틀을 깨고 비범한 존재로 거듭나는 길에 대한 묵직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다면 구독을 통해 저희의 여정에 동행해 주시고 공유를 통해 이 선한 영향력을 주변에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귀한 것을 나누는 당신의 삶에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저는 평범한 생각을 멈춰야만 했습니다. 더 이상 평범한 사람으로 남아 그저 그런 일들을 하며 세상을 살아갈 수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깨달음은 누구도 저에게 가르쳐주지 않았습니다. 마치 유명 트레이너가 갑자기 나타나 제 몸을 기적처럼 바꿔주거나 어떤 특별한 프로그램이 제 삶을 구원해준 것이 아니었습니다. 모든 것은 오롯이 제 자신의 몫이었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당신이 하는 모든 일, 그 과정에서 누군가의 지지를 받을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궁극적으로 모든 책임과 결과는 바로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스스로 최고의 존재가 될 것인지 아니면 그저 평범함에 안주하며 이만하면 괜찮아라고 자신을 위로할 것인지 그 결정은 당신만이 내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먼저 우리 마음속의 장벽, 그리고 이 세상이 우리에게 그어놓은 한계의 선들을 무너뜨려야 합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언제나 자기 자신으로부터 비롯됩니다. 바로 당신 자신에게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내면의 장벽을 부수고 그 너머의 세상으로 용감하게 나아가야 합니다. 진정한 평화는 자기 자신과의 치열한 전쟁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의 내면에는 어둡고 부끄러운, 숨기고 싶은 지하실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제 이야기를 들으며 깊이 공감합니다. 그 이유는 제가 제 안에 그 어두운 지하실을 숨기지 않기 때문입니다. 저는 제가 어떤 존재인지, 어떤 추악한 면을 가졌는지 솔직하게 인정하고 드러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것을 숨기는 데 급급합니다. 그저 쉽고 빠른 평화를 찾으려 하죠. 아닙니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당신 안에 망가진 것들, 뒤틀린 것들을 끄집어내어 정면으로 마주하고 그것을 고쳐야 합니다.
카페트 아래로 쓰레기를 밀어넣는다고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것들을 고치고 또 고쳐낸 후에야 비로소 진정한 평온이 찾아올 것입니다. 저는 이 사실을 깨닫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몇 달이 흐른 뒤 저는 네이비실이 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인생에서 성공을 거두면 거둘수록 당신을 시기하고 미워하는 사람들은 더 많아질 것입니다. 그들의 말에 상처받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것을 당신의 연료로 사용하십시오. 그들의 비난을 당신의 에너지로 전환하십시오. 가장 힘든 순간 당신의 정신 속에 그들의 얼굴과 그들이 내뱉었던 말들을 기록해 두십시오. 그리고 정말 아무것도 하기 싫어질 때, 포기하고 싶을 때 그 기록을 꺼내 보십시오. 당신은 할 수 없다고 말했던 그 사람, 당신이 너무 느리고 부족하고 멍청하다고 했던 그 목소리를 떠올리십시오. 그 모든 부정적인 에너지를 성공을 위한 강력한 추진력으로 사용하십시오. 친절함으로 그들을 감동시키려 하지 마십시오. 압도적인 성공으로 그들을 불태워 버리십시오. 인생이라는 전쟁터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역경을 헤쳐나가야 합니다. 이 전쟁이 당신에게 던져주는 모든 것을 연료로 삼아 전진하십시오. 강인함을 유지하십시오. 요즘 세상에서 위대해지는 것은 어쩌면 생각보다 쉬운 일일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너무나 나약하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추가적인 한 걸음을 내딛길 원치 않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이상의 것을 찾으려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과정은 끔찍하고 비참하며 지독히도 외롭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혼자라고 느꼈던 그 외로움, 저 또한 똑같이 겪었습니다. 어린 시절에는 그 외로움이 저를 아프게 했지만 이제 저는 그 고독 속에서 오히려 번성합니다. 비범함은 바로 그 외로운 곳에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자신만의 지하 감옥이 있습니다. 저는 그저 제 감옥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할 뿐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것에 대해 이야기하기를 꺼려하죠. 저는 소위 말하는 정신력이라는 것을 그렇게 키워왔습니다.
정신력이란 가끔 맛보는 별미 같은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매일같이 살아내야 하는 현실 그 자체입니다. 네이비실의 지옥주 훈련처럼 극한의 어려움이 닥쳤을 때 훈련병들은 자신의 가장 불안하고 약한 부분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순간 그들은 위안을 찾기 시작합니다. 어려움이 닥쳤을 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자신의 약점으로 돌아가고 그 약점 속에서 위안을 찾으려 합니다. 슬프거나 아플 때 엄마가 주던 달콤한 쿠키, 힘들 때 기댈 수 있었던 아내나 남편처럼 말이죠. 우리는 끊임없이 안락함을 갈구합니다. 바로 그 순간 지옥의 한가운데서 당신의 뇌를 다르게 생각하도록 재훈련시켜야 합니다. 이 길은 모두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이 길은 평범함을 뒤로하고 새로운 영역을 개척하려는 소수의 사람들을 위한 것입니다. 이것은 외로운 여정입니다. 과거에 당신과 보조를 맞추던 사람들은 하나둘 뒤처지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세상이 끝나는 지점에서 당신의 세상이 비로소 시작됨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고통을 감내하고 인내하며 노력하는 능력은 그들보다 월등히 뛰어나야 합니다. 성공에 대한 아무런 보장 없이도 기꺼이 자신을 한계까지 밀어붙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매일 밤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나는 오늘 충분히 모든 것을 쏟아부었는가? 중요한 것은 육체적 기준이 아닙니다. 인생에서 반드시 충족시켜야 할 것은 바로 정신적 기준입니다. 과거 병상에 누워 죽어가던 순간 저는 육체적으로는 한계에 도달했지만 정신적으로는 아니었습니다. 정신적 기준이란 당신이 얼마나 먼 길을 걸어왔는지를 아는 것입니다. 저는 제가 시작했던 곳에서부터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먼 길을 걸어왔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한다면 당신은 여전히 과거의 초라한 자신에 머물러 있을 뿐입니다. 병상에 누워 삶 전체를 되돌아볼 수 있었을 때 저는 처음으로 제 인생에서 진정한 행복과 평화를 느꼈습니다. 죽든 살든 상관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그 여정을 온전히 제 힘으로 헤쳐왔기 때문입니다. 누군가 나타나 제 인생을 이끌어준 것이 아니었습니다.
스스로 이 모든 것을 깨달았을 때 얻게 되는 자부심과 존엄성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배낭 하나만 메고도 당당하게 거리를 걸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해답은 당신의 내면 깊숙한 곳에 있습니다. 나는 피해자라는 나약한 사고방식 위에 단단한 굳은 살이 박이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당신이 세상 모든 것을 가졌다 할지라도 이 모든 것을 스스로 이뤄냈다는 사실을 깨닫기 전까지는 영원히 피해자로 남을 것입니다. 과거 백삼십오 킬로그램의 거구였던 시절, 그 육체는 저의 갑옷이었습니다. 연약하고 불안하며 상처받기 쉬운 내면의 아이를 감추기 위한 방어막이었죠. 사람들은 제 겉모습을 보고 위협을 느끼고 두려워했지만 사실 그 안에는 스물네 살 청년의 몸에 갇힌 겁 많은 소년에 불과했습니다. 어느 날 저는 육 킬로미터를 달리기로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고작 사백 미터를 달리고는 숨이 차 집으로 돌아와 소파에 주저앉아 우울감에 빠졌습니다. 도저히 해낼 수 없을 거야. 하지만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미 수백만 번을 포기하며 살아왔기에 이번만큼은 포기하지 않겠다고. 만약 지금 포기한다면 쉰 살이 된 나는 어떤 모습일까? 그 생각에 저는 집착하기 시작했습니다. 점차 공부에, 체중 감량에, 그리고 나를 무시했던 사람들에게 보란듯이 무언가를 이뤄내는 것에 집착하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바로잡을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은 바로 나 자신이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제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고통을 겪는 것이었습니다. 손에 굳은 살이 박이듯 제 뇌에도 굳은 살을 만들어야 했습니다. 저는 턱걸이 세계 기록에 도전하며 두 번 실패했고 그 기록을 깨기 위해 총 육만 칠천 개의 턱걸이를 했습니다. 사천삼십 개라는 목표를 위해 그 수십 배의 훈련을 감당한 것입니다. 저는 스스로를 하나님이 창조한 가장 나약한 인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제게 일어난 일에 대해 단 한 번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 나약함을 뒤집어 세상에서 가장 강인한 인간이 되고 싶었습니다. 그것이 저의 목표였습니다. 왕따를 당하고 자존감 없이 무너져 내렸을 때 저를 일으켜 세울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은 바로 저 자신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유일한 방법은 인간이 견딜 수 있는 최악의 고통 속으로 스스로를 밀어넣는 것이었습니다. 고통과 시련을 통해 제 정신에 굳은 살을 박는 것, 그것만이 제 앞에 닥칠 그 어떤 시련도 감당할 수 있는 강인한 뇌를 만드는 유일한 길이었습니다.
세상의 수많은 자기계발서들은 당신이 다른 누군가가 되는 법을 알려주려 합니다. 하지만 정작 우리는 우리 내면의 책은 단 한 번도 읽지 않습니다. 우리는 매일 우리 삶이라는 책을 써 내려가고 있지만 그 책을 펼쳐보지는 않습니다. 젊은이들에게 도전하고 싶습니다. 당신의 내면을 들여다보십시오. 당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당신은 어떤 말을 듣는 것에 진저리가 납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제 이야기가 그저 헛소리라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열정으로, 경험으로, 그리고 제가 겪은 고통으로 말합니다. 제가 믿는 유일한 길은 이것입니다. 당신이 이 여정의 반대편으로 건너가기 위한 유일한 방법은 반드시 고통을 겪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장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고통을 겪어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말을 이해할 것이고 어떤 사람들은 그렇지 못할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백 세까지 살며 좋은 삶을 누립니다. 하지만 그들 삶의 어느 지점에는 반드시 선택의 순간이 있었습니다. 왼쪽 길과 오른쪽 길. 왼쪽은 쉬운 길이었고 오른쪽은 어려운 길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쉬운 길을 택하고도 괜찮은 삶을 삽니다. 하지만 더 나은 삶, 진정한 성취의 삶은 언제나 저 오른쪽 길에 있었습니다. 그 길을 가기 위해 이십 년간의 고통과 시련을 겪어야 할지도 모릅니다. 우리 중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진정한 여정을 시작조차 하지 못하고 죽음을 맞이합니다. 젊은 당신에게 말합니다. 당신의 여정을 시작하십시오. 그 시작은 끔찍할지 모르지만 그 고통의 터널을 지나고 나면 당신은 유유히 항해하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